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LAFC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이 손흥민 선수 관련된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이 LAFC 훈련 복귀 오피셜 공식 발표가 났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최근에 엠엘에스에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미국에 진짜 특이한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어, 굉장히 놀랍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어떤 놀라운 장면을 미국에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 개인적으로도 처음 겪고 있는 일이 있는데 그건 무엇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일단 엠엘에스의 오늘자로 가장 좀 흥미로운 뉴스 중에 하나는 티모 베르너가 라이프치히에서 산호세 얼스퀘이크스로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에서 이번에 거의 못 뛰었거든요. 이번 시즌에 티모 베르너가 토트넘에 있다가 다시 라이프치히로 돌아와가지고 이제는 엠엘에스로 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인데, 보면은 분데스리가의 라이프치히 팀에서 단 십삼 분밖에 못 뛰었다. 그리고 이제 클럽에서는 이 계획 안에 이제 티모 베르너가 더 이상 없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들은 거죠. 토트넘에서 열여덟 달 동안 일단 임대생으로 있다가 거기에서 이제 세 골 일곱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는데, 뭐 물론 뭐 아주 안 좋은 활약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기대 이하의 활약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에 완전 이적하지는 못했고, 어차피 뭐 나이가 어느 정도 있었던 터라 임대로 왔다가 다시 갈 것이 어느 정도 분명했는데 분데스리가에도 이제 더 이상 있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쉬운 거는 분데스리가에 진짜 오랫동안 있으면서 백십삼 골 그리고 마흔일곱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름 진짜 좋은 활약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특히 이제 라이프치히가 갑자기 막 치고 올라갔을 때, 그때 당시에 제가 티모 베르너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때 활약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아쉽다. 이렇게 그냥 커리어가 끝나는 건 좀 아쉬운 것 같기는 하고, 엠엘에스에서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첼시에 잠깐 있었던 적도 있었는데 이때도 그다지 좋지 않았었죠. 산호세라는 클럽은 이번에 십이 위를 기록했고 이번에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한 팀입니다. 그래서 티모 베르너로 좀 디피를 강화하면서, 그러니까 지정 선수를 강화시키면서 어, 좀 순위를 끌어올려서 플레이오프에 나가는 게 기본적으로 목적이겠죠. 이 외에 이제 메시의 팀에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리오넬 메시가 선수 생활을 한 이후에는 자신의 클럽을 갖고 싶다라는 이야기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어, 나중에 코칭에 관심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은 리오넬 메시인데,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코칭 말고 클럽 오너가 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지금 메시 선수가 나이가 서른여덟 살이거든요. 서른여덟 살인데 인터마이애미에서 이제 삼 년짜리 계약을 이번 시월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팔 년까지 기본적으로 계약이 연장된 것이고 마흔 살이 될 때까지 뛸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인데, 이게 끝나고 나서는 그럼 어떤 커리어를 좀 생각하고 있냐라는 질문을 받은 메시가 I don't see myself as a coach. 나는 내 자신을 코치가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감독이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I like the idea of being a coach, but I like being an owner. 그러니까 감독이 된다는 거에 대한 아이디어도 나쁘진 않은데, 뭐 좋긴 한데, 그런데 I like being an owner. 오너가 되고 싶다. 구단주가 되고 싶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I want to have my own club. 내 스스로의 클럽이 있었으면 좋겠고 밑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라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뭔가 발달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주고 싶고 무언가 중요한 거를 해내는 그런 경험을 해주게끔 하고 싶다. 그래서 만약에 골라야 된다면은 감독이 될 거냐 오너가 될 거냐, 본인은 구단주가 되는 게 훨씬 더 이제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생각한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죠. 메시가 일단 인터마이애미에 대한 지분이 좀 있습니다. 음, 지분이 좀 있기는 한데 뭐 사들일 수 있는 <laughs> 정도까지는 아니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메시의 영향력을 엄청나게 크게 인정을 해가지고 엠엘에스의 어떤 중계 관련된 이 이득에 있어서 어느 정도를 이제 메시랑 같이 나누겠다. 그러니까 지분을 주겠다. 수익 지분을 메시랑 좀 공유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엠엘에스에 이 메시라는 존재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메시컵이라고 하는 대회를 스스로 만들기도 했었는데 인터마이애미의 유십육, 그러니까 십육 세 이하 선수들이 치르는 대회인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첼시, 인터밀란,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올드보이즈, 리버플레이트 뭐 등등의 팀들이 참여하는 그러한 이제 컵 대회를 만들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메시 선수의 임팩트가 엠엘에스 안팎으로 정말 크다라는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또 메시가 직접 구단을 만들면 어떤 구단일지 참 궁금하기는 합니다. 엠엘에스에 만들게 될지 어디에 만들게 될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고요. 여하튼 그런 메시와 손흥민 선수가 이제 개막전에 맞붙게 됩니다. 로스앤젤레스 메모리얼 콜로세움에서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 여기에 팔만 석의 어마무시하게 큰 곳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개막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뭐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어, 최근에 이제 엘에이에프씨에서 팟캐스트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보니까 또 손흥민 선수가 훈련장에 도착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는 사실상 또 새로운 선수나 다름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손흥민 선수는 본인의 말대로 임대에 가지 않고, 그러니까 뭐 유럽 클럽 같은데 임대를 가지 않고 잘 쉬었어요. 잘 쉬고 선수 역사상 처음으로 겨울 프리시즌을 뛰게 됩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항상 이제 어, 그 여름에 프리시즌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칠월, 팔월 이때 이제 뛰게 됐는데 지금 손흥민 선수는 일, 이월에 이제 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일 라운드부터 시작하는 손흥민은 팀을 제대로 이해하고 뛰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치 새로운 선수 영입과 다름없다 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게 어느 정도는 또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게 시즌 중반에 들어와가지고 적응하는 거랑 시즌을 처음부터 준비하면서 그러면서 해나가는 거랑은 확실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일 라운드부터 뛰게 되는 이번 시즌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더더욱 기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외신에서도 그리고 팟캐스트에서도 나오고 있는 거죠. 물론 엠엘에스가 유럽과 같은 시즌으로 바뀌면 더 이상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겠지만 엠엘에스가 나중에는 유럽처럼 팔월에 이 시즌이 시작하는 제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때가 되면은 뭐 지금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손흥민 선수는 이런 상황에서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선수이다라고 하면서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진짜 멋지게 적응해내고 마치 새로운 선수를 영입한 것처럼 더 좋은 활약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예측이 어느 정도 이제 유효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재밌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엠엘에스에 합류한 이후에 지금 뭐 미국에는 온갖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거인데 축구가 미국에서 야구보다 더 유명한 스포츠가 됐다. 더 인기 있는 스포츠가 됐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이코노믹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어 <laughs> 이제 그 미국을 생각하면은 생각하게 되는 삼 대 스포츠가 있죠. 미식축구, 농구, 그리고 야구입니다. 이 세 가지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엄청나게 유명한데, 그런데 엠엘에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메이저리그 사커, 이 축구 역시 엄청나게 규모가 성장하면서 야구를 뛰어넘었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Soccer is now the third most popular sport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세 번째로 인기 있는 스포츠가 뭐다? 축구다. 저는 이게 굉장히 놀라운데, 왜냐면은 제가 이제 자라나면서 국제학교 다니면서 미국 친구들을 많이 봤는데 이 친구들 거의 뭐 축구에 대해서는 관심 없고 대부분 야구나 농구를 많이 하러 가고 미식축구가 가능한 어떤 곳에서는 또 미식축구에 관심을 되게 많이 갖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야, 축구가 이 정도로 위상이 성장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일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는 축구와 관련해 가지고 가장 큰 시장 중에 하나다. 물론 미국의 경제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이 축구에 손을 대기 시작하는 순간 크게 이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도 있고, 그리고 미디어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스타 파워가 확실히 늘고 있죠. 메시만 예전에는 이야기가 됐었는데 이젠 손흥민 선수도 들어오고, 손흥민 선수가 오면서 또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 다른 선수들도 엠엘에스를 기웃기웃거리고 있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이번에 또 네이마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재계약을 해가지고. Growing fan base, fan base 확실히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 숫자도 확실하게 빨리 늘어나면서 야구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고, 그리고 commercial value, 기본적으로 경제적인 가치 역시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사실은 항상 여름에 맞이하던 프리시즌, 이번에는 겨울에 맞이하게 되었는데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 좀 큰 도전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름 프리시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덥단 말이죠. 그리고 체력적으로 좀 힘든데 겨울 프리시즌은 또 다른 의미로 힘듭니다. 이게 손흥민 선수에게는 한창 시즌일 때의 날씨일 수 있겠지만 어, 문제는 한창 더운 여름에 시즌이 한창 진행 중인 상황이어서 막 사십 도의 어떤 체감 온도를 견디면서 뛰어야 되는 상황도 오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본인의 몸을 어떻게 관리해 나가고 이번 한 시즌 어떻게 운영할까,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하튼 프리시즌 트레이닝에 돌아온 손흥민 선수 굉장히 많은 기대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엘에이에프씨는 아직까지는 designated player, 다른 이제 지정 선수 영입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진 않거든요. 확실한 이야기가 아직까지는 들려오고 있지 않은데 만약에 또 그런 재밌는 이야기가 들려오면 여러분들께 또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손흥민 선수가 난생 처음 겪어보는 이 겨울 프리시즌, 그리고 일 라운드부터 시작하게 되는 이 엠엘에스의 손흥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또 관련된 소식들 여러분들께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